구독, 좋아요, 알림. 안녕, 헤이지니의 지니예요. 오늘은 캐치티니핑 짜잔! 젤리프렌즈를 가지고 티니핑 친구들을 만들어 볼 거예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Go go! 상자 안에는 먼저 설명서, 티니핑 얼굴 4개, 젤리팩 4개, 마지막으로 짜잔! 보석함 4개가 들어있습니다. 자, 오늘은 지니가 젤리를 가지고 캐치티니핑 친구들을 만들어 볼 건데, 먼저 여기에 보면 하츄핑의 보석함 몰드와 하츄핑의 눈이 있고요. 얘는 방글핑, 조아핑과 미더핑이 있어요. 이 중에서 지니는 여기 있는 방글핑과 하츄핑을 먼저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일단 하츄핑과 방글핑은 짠! 핑크색과 보라색이겠죠? 여기 젤리팩을 보면은 핑크색과 투명 젤리가 들어있는데 얘네를 누르면은 터진다고 해요. 그럼 힘센 지니가 한번 터트려 보겠습니다.
우와! 터졌어. 핑크색도? 우와! 아, 이렇게 나오는구나. 우와! 순식간에 완전 핑크색 됐어요.
이 상태로 1분 동안 잘 섞어지도록 주물주물 하래요.
우와! 색깔 진짜 하츄핑 색깔이다. 헉, 자세히 보면은 반짝이도 있어요, 친구들. 우와! 이런데 보면은 반짝반짝 빛나죠, 친구들.
이번에는 방글핑 거.
이야! 우와! 빠! 우와!
방글핑의 투명 젤리랑 보라 젤리도 잘 섞여지도록 좀 눌러볼게요.
어? 완전 지니잖아, 지금.
자, 요렇게 잘 섞였으면 이제 보석함을 열어줄 거예요. 여기 보면은 고리가 있는데 고리를 열어준 다음에 하츄핑의 눈을 끼워준 다음에 보석함을 닫아서 걸어주고, 여기 뒤에 보면은 구멍이 있어요, 친구들. 지니가 섞은 젤리를 여기 구멍에 맞게 끼워주고 젤리를 넣어줄게요.
오, 들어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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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간다.
다 넣었으면 젤리팩을 빼주고 요 몰드 상태로 45분 동안 굳혀야 하츄핑이 나타난다고 해요. 자, 그러면 넌 여기 있고 똑같은 방법으로 방글핑의 눈 들어갑니다. 끝! 짠! 옆에서 잘 굳고 있으렴. 이번에는 조아핑! 젤리를 터뜨려!
구멍에다가 끼워서 설명서를 보니까 이렇게 돌릴 수가 있었어요, 친구들.
돌려. 쭉 이렇게 돌리면은 얘가 고정이 돼서 쉽게 넣을 수가 있대요. 쭉. 아, 확실히 고정하니까 훨씬 잘 들어간다.
젤리를 많이 많이 넣어야 잘 채워지겠죠? 돌려서 빼주면 완성! 갈수록 점점 빨라지고 있죠? 마지막 미더핑! 안녕, 미더핑으로 만나자. 뿅! 뿅! 섞어! 다시 구멍에 끼운 상태에서 돌려주고 들어갑니다. 끝! 자, 이렇게 해서 지니가 젤리를 보석함에 모두 넣어봤는데 과연 지니가 티니핑 친구들을 예쁘게 만들었을지 한번 기다려보도록 할게요. 딩동댕동 도시락살 밤이래도 하츄핑! 지니가 열어봅니다.
우와! 우와! 완전 예뻐! 완전 핑크핑크! 우와! 오잉? 뒤에는 약간 <laughs> 이게 무엇이라? 우와! 뒤에는 약간 덜 채워졌거든요? 근데 여기 앞에는 완벽한 하츄핑이 되어 있어요. 너무 귀엽다!
나는 하츄핑이다, 츄. 이번에는 미더핑을 한번 열어볼래요. 너를 믿는다, 믿어! 짠!
우와!
짜잔! 나를 믿으라고 믿어! 미더핑을 믿었더니 아주 예쁘게 나왔군. 이번에는 조아핑.
와! 조아핑도 너무 예쁘다. 완전 예쁘죠?
나는 젤리가 돼서 좋아, 좋아.
뽀용 뽀용.
방글핑. 방글방글. 너무 좋아, 방글방글.
뭔가 머리가 포도송이 같지 않아요? 포도 색깔. 너무 예쁘다, 보라색.
자, 이렇게 해서 지니가 티니핑들을 젤리로 만들어봤는데 여기서 잠깐! 지금도 예쁘지만 더더더 아름답게 만들기 위해서 짜잔! 반짝이를 준비했어요. 원래 이 친구들이 보석핑이라서 여기 머리 위에다가 보석을 달고 있잖아요. 지니가 얘네에게 각자에 맞는 색깔의 보석을 한번 붙여볼게요.
완전 화려한 방글핑. 와, 진짜 예쁘다, 방글핑. 완전 잘 어울리죠?
마지막은 하츄핑! 하지만 여기에 핑크색이 없기 때문에
완전 고급진 하트 반짝이를 붙여줄 거예요.
왜냐면 하츄핑은 하트를 좋아하기 때문이지. 사랑스러운 하츄핑이 완성! 자, 오늘은 지니가 젤리프렌즈를 가지고 티니핑 친구들을 만들어봤는데 우리 친구들 어땠어요? 재밌었나요? 그럼 지니는 다음에 더 신나는 장난감과 함께 돌아올게요. 안녕!